안녕하세요 여러분. 자, 더테크의 머신맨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문자 가공, 그러니까 조각 가공인데 잘못된 부분을 편집, 수정하는 거예요. 문자 조각에서 잘못된 부분을 편집, 수정하는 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작업창으로 이동해서요. 지금 여기 화면에 보이는 작업창에 보이는 이 문자 있죠? 자, 원씨엔씨 캐드캠 by 더테크인데 잘못된 문자들이 지금 있어요. 자, 일단 문자 가공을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첫 번째 해야 될 작업은 이 글자를 선택하는 거예요. 어디서? 이 선택 툴바에서 색상 선택을 눌러가지고 이 화면에 나와 있는 글자의 색상을 선택해 주세요. 자, 그럼 글자들이 모두 선택된 거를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우리는 어디로 가요? 2D 가공에 가셔가지고 저기 맨 끝에 있는 전체 2D 홈 조각을 선택 클릭해 주시고요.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해야 될 거는 공구를 선택하는 거죠. 그래서 공구를 클릭하신 다음에 목록에서 조각 툴을 선택하시고요. 적당한 사이즈의 조각 툴을 선택해 주시는 거예요. 자, 공구 번호는 6번 입력해 주시고 절삭유 G54 좌표계에 사용하는 걸로 해서, 자, 절삭 속도는 저는 한 1200 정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다음 눌러주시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절대 좌표를 기준으로 해서 급이성 거리는 마이너스 50에서 움직이게 하고요. 자, 시작과 마지막은 어디에서 한 10mm 떠서 시작할 때 10mm에서 다음에 급속으로 마이너스 50까지 내려온 다음에 안전거리는 1mm 적용하는 거죠. 그럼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49까지 급속으로 내려오게 됩니다. 자, 그럼 우리가 글자는 요 부분에 있으니까 이 부분이 마이너스 60 위치라 이거죠. 그게 Z 가공부 상단 높이가 되는 거고요. 거기서부터 1mm만 내려갈 거니까 절대좌표 기준으로 이렇게 마이너스 61을 주면 되더라. 자, 이렇게 입력이 다 되셨으면요. 다음 또 눌러주시고요. 자, 다단 깊이는 우리가 필요 없으니까 그냥 없음 선택하시고 마침 눌러주시면, 자, 툴패스가 완성된 걸 볼 수 있죠. 자, 우리는 얘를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이제 해서 확인해 봐야 되겠죠. 지금 만들어진 걸. 자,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 시뮬레이션 잔삭 눌러주신 다음에 확인 눌러서 우리가 정의한 가공 방법이 맞는지 안 맞는지 잘 보시고 또 충돌이 있는지 없는지도 확인해 보시고요. 자, 근데 여기 보니까 1C가 아니라 뭐 D, E, C, N, C, D, A, D, 이거 뭐 이상한 글자로 잘못된 글자들이 있어요. 이 부분도 잘못됐고요. 다음에 이 부분도 잘못됐어요. 그리고 어디? the가 또 잘못됐고 T에서도 잘못된 부분이 있는데 요걸 빨리 수정을 해서 변경해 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작업창으로 가서 오늘의 포인트 변경하는 거예요. 어떻게? 자, 첫 번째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이 문자를 처음과 같이 다시 선택해 주세요. 뭘로? 여기에 있는 색상 선택이라는 걸로 해서 이렇게 선택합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자, 단일 선택을 이용해서 잘못 선택된 거를 찾아서 클릭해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한번 선택하면 선택되고 이렇게 선택해 줄 수가 있죠. 자, 여기서도 이 부분 잘못했으니까 선택 취소해 주시고요. 다음에 쭉 가서 이것도 필요 없고요. 얘도 필요 없네요. 자, 이렇게 잘못된 거를 선택 취소해 주신 다음에 세 번째 가장 중요한 거, 우리가 이전에 만든 작업 공정에서 마우스를 갖다 놓고 오른쪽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화면에 우측에 팝업 메뉴라는 게 뜰 거고요. 이 팝업 메뉴 중에서 우리가 맨 아래에서 여섯 번째에 있는 가공 경로 다시 선택이라는 거를 눌러주시면 돼요. 또는 키보드의 기능키 R을 눌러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수정된 게 toolpath가 생성된 걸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그럼 제대로 됐는지 안 됐는지 찍어봐야 알겠죠. 자, 더블 클릭, 금방 만든 형상을, 그 다음에 시뮬레이션 잔사 확인 누르시게 되면, 자, 원씨엔씨 캐드캠 해서 toolpath 경로 빼고 이렇게 보면 정확하게 제대로 표현된 걸 볼 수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배운 건 뭐냐면 여기서 잘못된 부분을 선택해서 수정하는 건데, 포인트는 여기에 오른쪽 눌러서 가공 경로 다시 선택이라는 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먼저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 가공 경로 다시 선택이라는 걸 눌러서 리뉴얼 바꿀 수 있다라는 거 오늘 배워봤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뵙겠습니다.